빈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무엇보다 저렴한 평단가가 매력적인 준공을 앞둔 신축 공장으로 넓은 부지와 도로 지분 없는 알땅이라는 장점을 가진 공장 안내해드립니다. 화성시 향남읍 상신리에 위치. 부지 면적 육백 평의 넓은 부지는 네모 반듯해 야적, 가설건축 등으로 활용도가 높고 건물은 칠십팔 평으로 층고 팔 미터의 전력은 십 킬로와트로 준공 중입니다. 새로 포장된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는 공장으로 대형 차량 진출입 수월하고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노출되는 장점도 함께 있는 위치입니다. 주변 민가 없어 조용히 사업체 운영할 수 있고 향남이지구와 가까워 출퇴근 및 직원 채용도 수월합니다. 삼십구 번 국도와 발안아이씨와의 거리도 가까워 물류이동 편리한 공장으로 무엇보다 신축 공장임에도 저렴한 평단가로 부담없이 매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구독, 알람 신청으로 원하는 매물 찾으세요.